자, 안녕하세요. 경건한마음입니다. 오늘 예산시장 왔습니다. 광장 주차장은 벌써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요 안내 경찰들이 많으니까 교통 정리해 주신 분들, 예, 그런 분들 안내를 받아서 제2주차장 요런 데 주차하시면 됩니다. 지금 11시? 좀 넘었는데 제2주차장이나 저 공영주차장 뒤쪽에 있는데 거기는 좀 널널했습니다. 여기야. 아, 보자. 공영주차장. 대기줄. 일단은, 고! 아, 현장 대기줄이 아니고, 엄마 들어갔다며. 사람 엄청 많아. 마라국수? 연돈볼카츠. 맞나, 예타, 다시, 신강정육점. 어디지? 불판 빌려주는지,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 아, 백수상에 여기 술 사는 데네. 대기 접수 장소 입구 쪽이거든요. 여기서 먼저 줄을 서서 테이블을 하셔야 됩니다. 저희도 일찍 왔어요. 한 11시쯤에 왔는데 앞쪽에 대기자가 한 80명 그 정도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테이블에 사람들이 없었거든요. 음식을 막 구입한다고. 근데 한 30분, 1시간 지나니까 이제 테이블 꽉 찼습니다. 그리고 뭐 장터광장의 주차장 쪽으로 보시면은 또 다양한 먹거리가 있습니다. 뭘 카빙으로. 벌써 왔어? 사람 엄청 많다. 도래창이래, 이게.
용인가서 먹어봤잖아.
도래창. 고기.
고기랑 다르다. 나는 뒷고기가 그냥 이렇게 고기 구워 먹,
그러게. 부속물처럼 이렇게 돼 있네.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이거는 수육처럼 삶아갖고 나온 거네.
와!
이렇게 꼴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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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락. 잠시만, 사람들이 꼴꼴꼴. 됐습니다.
당신은 먹으면 안 돼요.
지민이 <laughs> 미성년자 한잔해. 야, 이 집 가위 잘 드네.
고기지.
이 고기가 한번 삶아서 나와서 그런지 빨리 익네. 아, 뜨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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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근데 왜 그렇게 먹기?
그랬습니다.
어묵전보다는 뒷고기가 맛있는 거.
이 고기가 꼬들꼬들하게. 도래탕. 자, 보자. 이게 비빔이야?
어.
선봉 비빔국수, 간장, 아, 파기름 비빔.
파기름 비빔이래.
요거는 일반 온국수. 먹어봅시다. 예산 장터광장 테이블 이용 안내 해가지고 있죠. 장터광장 테이블 대기 접수 장소에서 대기 접수 필수입니다. 카카오톡 알림톡에 따라 시장 근처 혹은 시장에서 대기, 자리 배정 후 음식 주문하기 이래 돼 있는데, 일단 자리 먼저 잡으세요. 그리고 음식을 하나 사려고 하면은 줄을 엄청 서야 되거든요. 네, 선봉국수 줄 대단합니다. <laughs> 이렇게 있으니까 자리 먼저 예약하셔야지 나중에 음식을 드실 적에 좀 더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참고하십시오.